자, 안녕하세요. 고나들입니다. 어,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죠? 이월 십팔일. 제가 어디 가냐면 중앙로 가, 아, 대구 중앙로역 갑니다. 네, 왜 가는지는 다들 알 거 아닙니까? 네. 한번 일단은 가보죠. 어이구, 깜짝아, 개똥인 줄. 음, 저거 뭐지? 음, 여기 시유 좀 <clears throat> 아, 세븐일레븐이요. 없어졌네요. 대구, 대구에 사신 분들은 알겠지만 다 갈아엎고 있어가지고. 이게 이십 년 전 건물인데, 이게 이십 년 전 건물인데, 뭐지 저거? 뭐지? 음. 저것도 다 만들지도 않는 건데 저, 저 정도로 높아요. 옆에 더 높은 거 있는데 소음 오기네요. 조용히 시켜. 고함 좀, 고함 좀 작작 질러. 아, 나보다 시끄럽네. 오, 오. 이게 재개발의 힘인가. 주전내거리 제가 좀 오랜만에, 오랜만에 오거든요. 아, 조용해! 저 새끼. 아, 진짜 겁나 높아. 건물 좀 작작 높여, 씨. 후달달. 뭐야, 안녕? 포르쉐가 왜 여기서 나와? 그냥 걷고 있었는데 포르쉐가 나왔어. 포르쉐 나왔네. 갑시다. 아, 어우, 야. 십 년, 이십 년 전에 저랬는데? 이거 다시 시작하는데 이 정도예요. 원래 저기까지 올라갈 거예요. 주전하게 그 뭐지? 스카이, 아, 뭐지? 아무튼 그거는, 그거는 더 높아요. 예, 미쳤어요 그냥. 아니, 예, 주전나거리는 그냥 신세계 건설이 점령했다고 보면 돼요. 주전나거리에 그 스카이라인인가 뭔가 그것도 신세계 건설인데 이것도 신세계 건설. 아, 겁나 높아. 스카이라인 어디 있어? 가시려면 이따구로 듣는데요.
네, 이런 데는 무조건 데시벨이 있죠. 아! 아! 응? 아, 또 빡? 제가 말한 게 이겁니다. 오져요. 네, 저, 저기 주전역 있는데, 아, 저기 뒤에도 벌써 재개발을 오시게 하고 있어가지고, 예, 주전을 가려면 그냥, 어? 저기 급행 팔 번 안 다니는데 왜 다니지? 아이, 뭐야, 여기 빌딩 생겼네. 어우, 엄청 높아. 뭐야, 가지 말라고? 싫은데. 근데, 에, 딱 보니까 붕괴될 것 같아. 안 갈게요. 네, 가지 말라는데. 네, 붕괴까지는 아니겠죠. 어? 네, 출구 새로 생겼네. 네. 저는 계단 내려가기 귀찮으니까 엘리베이터 탈게요. 야, 빨리 와. 빨리 와, 엄마. 고장났나? 왜 일 층이 안 떼? 오, 이제 떴네. 아, 아, 교체했네? 아, 음, 다시 나. 네. 지하철역 분위기랑 다르대. 무슨 분위기가 다 똑같아. 에스컬레이터 소리로 도배돼 있고, 그리고 사람들 겁나 많아. 네, 저기 출구 영단돼가지고 저렇게 뚫려있거든요. 한번 봐보죠. 출구가 어떠, 어떻게 돼 있을지. 오, 영남대 코앞이다. 네, 빨리 갈게요. 돈 뜯어.
마스크를 착용.
됐다. 가자. 아, 저, 갑니다. 갑시다.
영남대, 영남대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안전문이 열리고 닫힐 때에는 무리하게 잡지 마십시오. The train bound for Yeongnam University is approaching. Please do not get on the train while the doors are closing.
문이 열립니다. 일 호 쪽으로 갈 승객은 이번 역에서 내리고 승강장 바닥의 안내선을 따라 일 호선으로 갈아탈 수 있습니다. This stop is 반월당. 반월당. You can transfer to the Red Line, Line number one. 前方到站是반월당. 반월당. 내려서 반월당. 반월당.